멍. 여기 앉아. 아니야. <laughs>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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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조금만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옳지. 한 번 더 하자, 우리. 앉아. 옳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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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야지. 기다려야지. 몽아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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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 아이고, 기다려. <laughs> 아이고, 애타. 조금 먹자. 오늘 잘 안 되네. 여기 하면 동선네. 하몽. 앉아. 멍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자, 큰 걸로 하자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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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